안녕하십니까, kimsolnamu입니다. 오늘은 한글판 원피스 카드게임 부스, 부스터팩 일 탄 로맨스던이 나온 날입니다. 한 박스를 사왔습니다. 이건 전에 일본에서 사왔던 일본판 로맨스던 한 박스 개봉한 겁니다. 이렇게 아, 다 개봉했고, 오늘은 한글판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한글판 뜯어보고 그 다음에 일본판에서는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도 한번 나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한글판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총 백이십일 종의 카드가 들어있고 한 팩에 여섯 장, 총 스물네 팩이 들어있습니다. 어, 일단 카드 한 박스에는 등급을 보면 어, 리드 카드가 여덟 종, secret rare 두 종, super rare 열 종, 레어 카드, 그 다음에 기타 common까지, common 카드까지 있습니다. 어, 리드 카드 중에는 어, parallel, parallel, parallel 카드, 리드 카드 중에는 parallel 카드가 있습니다. 지금 이 박스에서 제일 비싸게 거래되고, 거래될 예정인 카드는 샹크스 parallel 카드, 망가 카드고, 그 다음에는 나미 이런 식으로 좋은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뽑을 거는 오늘 어떤 카드가 나올지 같이 한번 확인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총 스물네 팩이고 promo pack이 하나 있습니다. promo pack은 제가 구독자님께 한번 드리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안 가고 이거는 제 거고, 자, 스물네 팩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끼고, 샤이, oh my god, 우라시마 첫 팩부터 뭐가 나오네요. 짠. 어, 킹 에스알 카드입니다. 킹 에스알 카드. 두 번째 팩은, 첫 팩에서는 킹 에스알 카드 나왔습니다. 킹 리드 카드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일단 에스알 카드 하나 나왔고, 두 번째 팩에서는, 자, 두 번째 팩은 그냥 보통 카드 나왔습니다. 세 번째 팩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팩에서는 효고로 나왔고, 자, 가마루키, 사사키, 블랙마리아 레어 카드. 어, 팩은 닫지 말고 가위로 닫겠습니다. 팩이긴 한데 재활용으로 가네. 자, 네 번째 팩에서는 바르토로메오, 와이어, 벨라미, 루치, 샹리. 오, 리드 카드 조로 나왔습니다. 지금 한 박스에 보통 조로 두, 아, 조로가 아니지, 리드 카드가 한 두세 개씩 나온다. 일단 에스알 카드 한 개, 리드 카드 하나 나왔습니다. 다음 팩은 펑 카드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좋은 그림 같네요. 베로나, 울티, 울티 레어 카드, 바바스키, 이육, 삼, 자, 다음에 오, 그거 카드 들어갔지. 오, 이렇게. 자, 이렇게. 레어 카드는 펑크 믹스, 키드 히트. 아마 키드의, 키드의 팝, 뭐지, 기술 같습니다. 이벤트 카드 나오고, 이벤트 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카리브, 네코마무시, 스마일리, 아슈라 등자, 좀 전에 같은 카드, 그리고 오, 루피 리드 카드 나왔습니다. 이거는 적색, 녹색 같은 색깔만 리드를 사용, 리드랑 똑같은 색만 덱으로 짤 수 있는데, 이렇게 적녹색 리드 루피는 덱을 짤 때 적색이랑 녹색 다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코마치노, 장발, 디디링, 버스혼, 이 년 후에 샤본지 제도에서 오, 이런 카드도 있네요. 레어 카드는 퀸, 그리고 두둥. 자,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번 영상 올라가면 댓글 남겨주시는 구독자분 분께 한분 추첨해서, 자, 이거랑 한글판 프로모팩이랑 여기 보시면 일본판 프로모팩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일본판 프로모팩이 훨씬 크네요. 이렇게 두 팩을 구독자님 한 분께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건 놔두고, 하, 이어서 다음 팩 까보고 가겠습니다. 하이로딘, 샤치, 베르고, 히구라시, 이것도 우섭이랑 바주카, 그리고 카드, 꽝카드, 꽝팩입니다. 일단 에스알 카드하고 리드 카드 두 장 나왔고 아직 좀 많이 남아있습니다. 가리브, 오 잠깐만, 이거 뭐지? 뭔가 검정이 나왔는데 이거 아, 킹 같은데. 네코마무시, 스마일리, 후쿠로쿠주, 프랑키. 짠. 에스알 카드인데 이게 어 이거 미요코 에스알 카드가 좀 특이하네요. 이거 뭐지? 일단 에스알 카드 미요코입니다. 칼 들고 있는 게 아니네. 미요코 에스알 카드 나왔습니다. 아마 이 박스에 재고 좋은 카드 같습니다. 에스알 카드 킹, 또 슬리브에 넣어두겠습니다.
자, 다음 카드는 일단 에스알 카드가 두 장 나왔고 히 카드 나왔으니까 음, 리드 카드 몇 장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알바디, 세미마루, 백도. 자, 마르코, 칸주, 크리크, 홀덤, 악마의 열매, 조로 에스알 카드, 조로 에스알 카드 나왔습니다. 일단 에스알 카드 세 장 남고 리드 카드 나왔습니다. 다음 팩은 꽝입니다. 일단 박스에 최고 좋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빨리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이벤트 카드 이렇게 밖에 골드 광택을 넣어놓으니까 카드 깔 때마다 조금 기대가 되는데 이게 막상 이 카드 나오면 딱 실망하게 되네요. 다음 카드는 오, 우타 카드. 어, 리드 킹 또 나왔네. 일단은 아, 이거 캐릭터 카드고 우타 레어 카드, 이거는 킹 리드 카드. 우타는 레어 카드도 괜찮죠. 다음은 나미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얘도 일단 에스알 카드 너무 좋지만 레어 카드라도 만족을 합니다. 자, 벌써 여섯 팩밖에 안 남았습니다. 일단 최고 좋은 카드 나왔기 때문에 긴장감 없이 빠르게 가겠습니다. 이야, 루피 카드 나왔습니다. 오, 루피 에스알 카드, 루피 에스알 카드, 루피 에스알 카드 나왔습니다. 에스알 카드는 하나, 둘, 세 개, 리드 카드도 세 개, 그리고 에스알 카드 아마 parallel 카드 같은데 항상 미호크가 나왔습니다. 자, 레어 카드 빵이고. 자, 빠르게 보겠습니다. 크로코다일 에스알 카드 나왔네. 에스알 카드는 총 그러면 네 장이 되네요. 여기까지 합치면 다섯 장. 한 박스에 에스알 카드가 다섯 장 들어오면, 야, 이 카드 세 장, 세 장은 좀 카드 한 박스에 한 장.
일본판 카드. 자, 일본 장, 자, 그리고 리드 카드 도플라밍고 나왔고, 우타 레어 카드 한 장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로맨스던 카드 박스 까봤습니다. 결과는 이렇게 우타 레어 카드 두 장, 나미 레어 카드 한 장, 그리고 둠 루피 둠 카드 한 장, 그리고 리드 카드 도플라밍고, 킹, 루피, 조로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에스알 카드 크로커다일, 루피, 조로, 킹 나왔습니다. 그리고 parallel 카드 미호크 parallel 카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마치기 전에 일본판 카드에서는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다 뜯습니다. 결과만 이렇게 쭉쭉 진행하기 전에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리드 카드 자, 리드 카드 일본판은 한글판보다 너무 힘들듯 카드가 일본판 빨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본판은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 우타도 있고, 꽝 카드가 많네요, 이거는. 여기 있고. 어, 카이도. 자, 유킹 리드 카드. 아, 카이도 에스알 카드. 마지막 팩입니다. 아, 좋은 카드가 나왔고. 자, 일본판 히카드는 율티입니다. 울티. 좀 아쉽네요. 이거는 에스알 카드인데 얘는 알 카드, R의 배럴리 카드인가 봅니다. 어쨌든 한글판 한, 한 박스, 일본판 한 박스 개봉했는데 둘 다 좀 성적이 좀 안 좋습니다. 어, 오늘은 아마 일 차 생산분이 판매됐던 것 같고 조만간 이 차 생산분도 판매될 예정인데 그때부터는 저 도매 저 이마트 이런 데서 살 수 있으니까 음, 한 번 더 박스를 구입해서 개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더 좋은 카드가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